이리저리 보다. 집에 있는 마늘이 쉽게 썩으면 어떡해. 조급해 하지 마라. 옆 마을에서 할아버지 한 분을 따라 해봅시다. 그냥 살짝 밀어 올리면 됩니다. 그럼 마늘은 여기 일 년 반 정도 넣어주세요. 누지도 않고 싹 트지도 않는다. 부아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해모 셰프님. 이 마늘을 말하자면 우리 부엌입니다. 없어서는 안 될 조미료. 그리고 마늘 가격은 수시로 변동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가격이 비교적 서민적인 것을 선택할 것이다. 할인할 때. 그리고 마늘을 대량으로 구매해서 집에 돌아옵니다. 마늘은 저희 쪽에서 가장 저렴할 때예요. 근이 오 원 남짓. 요 며칠 이 마늘은 벌써 값이 오르기 시작했다. 이 한 근은 집으로 돌아가는데 적어도 이십여 위안이 든다. 그런데 이 몰래 당신들에게 알렸어요. 저는 다행히 이것이 한 근에 오 위안이 되었을 때입니다. 한꺼번에 많은 광주리를 사서 집에 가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무리 마늘이 비싸도 우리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많은 가정의 아줌마들 혹은 할머니들이 있습니다. 이 마늘을 만나면 뭉태해지고 할인 혜택이 있을 때 모두 마늘을 많이 사서 집에 간다. 그러나 지금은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 직면할 것입니다. 그것은 마늘을 너무 많이 사서 보관하기 부적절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있었고 쪼글쪼글한 형태가 잘 나타나기 쉽다. 발치 상황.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났죠. 많은 가정에서도 그렇죠. 그러면 감히 할 수 없다. 마늘을 대량으로 구입해서 집에 돌아온 이유 중 하나. 차라리 많이 비싸게 사는 게 낫겠어요. 마늘을 집에 가져가서 집에 두기도 싫다. 관청이 썩어 싹이 트다. 사실은 이런 생각을 가진 친구들이야. 그럼 너는 완전히 틀렸다. 사실 마늘을 보존하고 있네요. 이 방법은 정말로 매우 간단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조작하나요? 이제 여러분이 만든 요리를 샤오 셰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으로 마늘을 몇 차례 보존하는 흡수법. 배우기만 하면 그럼 많이 구매하진 않겠네요. 마늘 몇 알이 집으로 돌아올까? 집에서 일 년, 이 년 동안 간단히 두다. 이렇게 홀쭉하고 싹이 트는 경우는 드물지 않을 것이다. 동영상이 여기까지 나왔다. 사실 이 모든 비디오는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다른 요리사가 당신에게 설명한다고 생각한다면, 도움이 된다면 당신의 소중한 두 손을 쓸 수 있을까요? 예쁜 사랑으로 응원해줘. 첫 번째는 과일 보존법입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선 우리는 마늘을 좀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음을 수행해야 합니다. 안에 있는 이 썩어 빠진 마늘들을 꼭 골라줘야 해. 콜라가 조금 있다거나 상처 있는 마늘 꺼내줘야 해. 한쪽에 놓다. 그리고 조금 더 성숙한 과일을 준비해주세요. 사과, 키위나 바나나 같은 과일 말이에요. 과일들은 어떨까요? 그 안에는 모두 혼자서 발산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 에틸렌 속에 있는 에틸렌은 그것은 천연 숙성 촉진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늘 저장도 잘 됩니다. 준비한 사과와 마늘을 그리고 간단히 봉투에 담습니다. 그런 다음 봉지 안에 공기를 넣어주세요. 꼭 그것으로 배출해서 깨끗이 배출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에 매듭을 지어주지요. 그리고 마늘을 가지고 가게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 됐어요. 이건 마늘을 저장하나요? 생활은 이 마늘을 연장시킨다. 유난히 긴 시간. 반년이든 일 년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걱정했던 일이 영원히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게 바로 찌그러지고 썩은 싹, 싹 여러 가지 경우입니다. 이런 상황은 모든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두 번째 방법은 담배 보관법입니다. 흡연을 특히 좋아하는 친구이거나 자네 남편은 흡연하는 친구가 있네. 그렇다면 당신의 담배는 정말 좋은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조작하는가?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마늘 속으로 들어가도 되죠. 이 담배 두 개비 담아. 담배 속의 담배갑도 마늘을 보존하는 역할을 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만이 아니다. 마늘도 에스제이가 D를 상쇄하는 역할을 하네요. 자, 여기 친구들이 있습니다. 정말 재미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나요? 생각지도 못했지. 마늘을 보존하는 데에 많은 노하우가 있군요. 놀기만 한 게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일상생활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많은 번거로움을 해결해주다. 세 번째 접근 방법은요. 그것은 산초 보존법입니다. 이 산초 이야기하면 이도 우리 일상 속 protection seed. 가장 흔한 조미료에 속하다. 이건 매우 독특한 맛입니다. 짜릿한 맛이죠.
따라서 마늘의 발아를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이런 버려진 마스크를 하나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 안쪽으로 가죠. 살짝 다진 피망을 뿌리다. 마스크로 감싸주셨네요. 그리고 마늘과 함께 담아주세요. 이게 그 이유는 이게 통풍이 잘 되는 마스크이기 때문입니다. 이 산초 냄새를 풍길 수 있다. 한꺼번에 나누어줄 수도 없잖아. 묶은 후에 바로 보존하려는 마늘을 따라가네. 전부 같이 담으면 됩니다. 같은 글자로 자루를 촘촘히 박아야 한다. 그리고 그늘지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마음껏 숨통을 식혀라. 마늘 이렇게 저장해 놓으시면 언제든 꺼내세요. 특별한 편리함. 가장 중요한 것은 일 년을 놓아주는 거야. 말라 비틀어질 걱정도 없어. 혹은 싹이 났을 때나. 정말 너무나 많이 찜찜했어. 마지막 방법, 즉 네 번째 방법. 그것은 소다 보존법입니다. 이런 방법은 많은 친구들을 믿고 하나도 못 만났었어. 소다 보존법 우린 다 알고 있어. 유엠 바이카보. 베이소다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있다. 아주 흔한 식품 청결제. 그리고 평소에 만두찐빵을 만들 때 육 점 일사가 있었습니다. 조금은 쓸모가 있어요. 하지만 많은 친구들이 생각지도 못했어요. 모르겠어. 육억 이천사백십일만 칠천칠백사십. 베이글 소다는 나무와 마늘의 역할을 할 수 있다. 베이킹 소다 이것은 건조한 것입니다. 그것은 공기 중에 여분의 수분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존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 그렇다면 아래요. 우리는 폐기된 종이 상자 이백사십일만 천이백사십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선 우리 먼저 이 종이 상자 아래에 놓자. 그에게 신문을 한층 깔다. 두툼한 티슈나. 집에 신문이 없다면. 그리고 휴지 낭비도 걱정되는 이백사십일, 이백사십. 아이가 쓴 글씨로 원고를 쓸어도 된다. 이백일만 천이백사십 쓸만한 원고지. 좋은 봉지에 모아놓다 육 점 이 점 사일 이백사십. 이건 밑에다 작은 탄산음료를 하나 더 뿌립니다. 육, 이 점 사. 이 사순에 마늘이 필요해. 그것을 종이 상자에 천천히 집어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칠백팔십일만 천이백사십. 이것 위에 종이를 깔아줍니다. 베이킹소다를 한층 더 뿌려주세요. 그리고 이 밀봉 뚜껑을 끼웁니다. 창고에 보관하라.
마늘을 저장하는 방법은 일 년, 이 년 정도만 하면 됩니다. 영원히 말라 비틀어진 발아를 볼 수 없다. 썩어버린 경우도 있다. 생각지도 못했지. 마늘을 보존하는 게 이렇게 쉬웠다니. 그래서 여러분, 집에 계세요? 한꺼번에 많은 마늘을 사야 한다. 집에 가서 저장 안 하면 위의 방법들을 시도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아주 나쁘죠. 자, 이번 영상을 보시죠. 십육 곱하기 엠이 바로 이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느낌이 들겠죠. 작은 요리사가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말을 합니다. 십육 곱하기 이십 소중한 손을 쓴다 하는 것 잊지 마. 칭찬을 좀 해줘. 상품은 주변 사람들에게 팔로우하거나 리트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영상 꼭 보자. 물결표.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십니까? 지금 공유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십시오. 그리고 좋아요를 남기고 저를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